안녕하세요, 프레첼링입니다. <laughs> 오늘은 아바타를 좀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봐보세요. 여기 400 보이죠? 네, 제가 한번 <laughs> 꾸며볼게요. 이게는 이제 정든 캐이긴 하지만 이제 빠빠이예요. <laughs> 한번, 아니 제가 지금 엄청 들떴는데 저도 알아요. 제가 한번 꾸며볼게요. 저 근데 이거 꾸미는 거 잘 못하거든요. 아저는 머리, 얼굴 중에서 한번 골라볼게요. 제가 얘랑 얘나 얘를 하고 싶었는데 지금 얼굴이 너무 밑으로 가 있어가지고 이걸 하거나 아니면은 요걸 하거나 이거 뭐가 제일 프레첼링한테 어울릴까요? 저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거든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는 프레첼링 안 어울려. 이거요. <laughs> 이거 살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머리 컬러 먼저 골라볼게요. 오, 예쁜데. 프레첼링. 프레첼, 이거 갖고 싶은데. 프레첼링, 프레첼. 이거, 오, 딱 좋아요. 이거에다가 거기 하면 괜찮지 않을까? 이거 한번 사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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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볼게요. 아, 머리를 먼저 하는 게 맞나? 이거 잘못 쓰면 큰일 나거든요. 이거 먼저 사볼게요, 그냥. 구매. 헉! 샀어요. 제가 이게 처음이라서 좀 이게 그럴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그거 어딨지? 개구리? 뭐야, 아까 그거 어디 갔지? <laughs> 잠시만요. 머리 사는 거 이거 적용. 이걸로 적용할게요. 됐다. 저장됐대요. <laughs> 자, 이제 여기서 헤어. 아까 이거 뭐지? <gasps> 너무, 너무 귀엽다. 대박. 대박. 진짜 카와이 하잖아. 다른 거 지금 다 안 보여, 지금. <gasps> 잠깐만. 오, 아까 뭐였죠? 아까 이거였죠? 이거를. <gasps> 야, 다 어울리는데, 이거. 야, <laughs> 진짜 매력적 덩어리군요. 매력 덩어리. 저는 요거를, 이런 걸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걸로 할까요? 프레첼링. 안녕하세요, 프레첼링. 괜찮지 않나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초록초록 컨셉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걸로 한번 살게요, 일단. 장착 구매 완료. 그 다음에 이거를 꾸미기에서 이걸로 해둔 다음에, 와, 진짜, 샀어! 샀다고! <clears throat> 자, 다시 가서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오, 전체적으로 가리는, 전 치마 말고 약간 티, 크롭티 이런 거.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다 가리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응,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해놓고 뭐지? 아, 그냥 해놓고 찍은 거야. 어, 대박! 개구리 찾았어요! 개구리. 대박 귀여운데? 개구리. 뭐야? 너무 귀여워. 개구리. 판다. <laughs> 근데 개구리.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고요. 이것도 괜찮나? 이거 나 뭔가 처음에 찜했었거든요. 이거를 한번 해볼까요? 귀여운데? 이걸 한번 해볼게요.
구매 완료. 이거 상의. 겉옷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하의를 골라야죠. 오, 개구리! 제가 원래 개구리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뭐야. 근데 솔직히 그린, 그냥 그린 이것도 있고요. 이거 괜찮은데? Frog 그린? 이걸로 할게요. 구매! 죄다 구매해버리는. <gasps> 제가 안경 있어가지고 이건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귀엽잖아. 진짜 입덕해야겠어요. 그러면은 이것도 일단 찜을 하고, 로벅스 지금 괜찮거든요? 안경에다 이거 할게요. 제가 이거 로벅스를 아바타에 쓰려고 산 거기 때문에 뭐라 하지 마세요, 제발. 이거 하자. 아, 이거 하자래. 이거 합시다. <laughs> 이거 해요, 이거. 이거 하고 싶어요. 예, 구매 완료. 자, 그러면 이걸로 한번 초록 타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가오. 개구리 타워가 있더라고요. <laughs> 이거, 나 뭐야. 나 위에 복장이 왜 이러지? 잠시만요. 뭔가 잘못됐는데? 아무튼 새로운 경험을 한 번 더 해봤다. 야하하. 이야, 신난다. <laughs> 이것도 괜찮다. 이거 그냥 사볼게요. 아니, 나 진짜 억울해, 진짜. 아까 그게 그냥 적응이 안 되는 건가? 이거 보고 아시는 분들 제발 알려주세요. 돈만 날리면 안 되잖아. <clears throat> 세로라서 조정하기가 좀 어렵네. 일단 새로운 티를 한번 구해봤고요. 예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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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무튼 이렇게 캐릭터 꾸미기는 무사히 겨우겨우 끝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